고모, 지금 어디예요? 내 전화번호 어떻게 알았어요?
아니, 저 무열이 고모?
언니, 나 언니 너무 보고 싶어.
고모, 고모, 지금 어디예요? 네? 고모.
언니, 나 지금 언니네 집에 갈 테니까 주소 좀 불러봐요.
지금 이쪽으로 온다고요?
아니, 무슨 일인데 그래?
고모.
언니! 언니!
아니,
이거 다 갈비에, 굴비에.
왜 이렇게 많이 마셨어요? 가요, 가요.
언니,
그냥 오지 뭘 이렇게 많이 사갖고 왔어요.
그냥 저의 조그만 성의라고 봐주세요. 어머, 사도를, 어머, 안녕하세요.
인사는 아까 했어요.
아, 그랬나요?
그런데 언제 들어왔어요?
지금 내가 언제 들어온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지금 오빠 집 완전 전쟁터, 아니 핵폭탄이 터졌어요. 그래서 내가 무서워서 있을 수가 없어서 나왔어요. 어머, 사돌, 어머, 안녕하세요.
취하긴 취했네. 아, 인사를 벌써 몇 번째 하는 거야?
나 언니 진짜 보고 싶었다. 우리 착한 언니를 버리고 이 강만도, 이 나쁜 놈, 이 나쁜 놈. 우리 오빠 새언니 완전히 한 손가락 하거든요. 그 화날 때 보면은 완전히 벼락 맞은 이라이자 같거든. 언니 알지, 이라이자? 그 캔디에 나오는 그 눈 딱 치어주는 나쁜 년. 근데 무열이 어딨어요? 어머, 나 무열이 보고 싶어서 왔는데 무열이가 없네.
오늘 무열이 일 있어서 못 들어왔어요.
무열이 옛날에 오토바이 타고 다닐 때 진짜 멋있었는데. 어머, 사들은, 안녕하세요.
자기야, 우리 들어가자.
예, 애미야, 안 되겠다. 너무 술이 취한 것 같은데 얼른 차 태워서 보내버려.
아, 졸려.
언니 나 여기서 자고 갈게요.
고모. 고모, 안 돼요. 여기서 자면 안 돼요. 고모. 고모.
당분간 안 들어오시겠다? 김 비서님, 밤늦게 죄송해요. 지금 혹시 우리 그이 어디 있는지 아세요?
아, 저 방금 전까지 회사에 계시는 거 보고 전 퇴근했습니다.
확실해요? 알았어요. 회사에 있다고? 내가 김 비서 말을 어떻게 믿어?
어떡하지? 전화를 해야 되나? 그 여자한테 전화할 수도 없고.
당신 절대로 나랑 못 헤어져. 당신이 나한테 어떤 약점이 잡혔는지 잊었어? 내 말 한마디면 당신 가진 모든 거 다 잃어버릴 텐데. 그래도 괜찮겠어?